누가 너를 욕하면 신경 쓰지 마라. 그 사람의 업일 뿐이다. 여러분, 누군가 나를 욕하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분하고 억울하고 당장 뭐라도 해명하고 싶고 아니면 똑같이 욕을 퍼붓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욕이 정말 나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 사람의 문제일까요? 우리는 종종 타인의 말에 너무 쉽게 상처를 받습니다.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정말 그런 사람인가? 이런 생각에 빠지죠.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너를 욕하면 신경 쓰지 마라. 그 사람의 업일 뿐이다. 길을 가다가 누군가가 갑자기 욕을 합니다. 야, 너 왜 그렇게 생겼냐? 너 하는 행동이 왜 그러냐? 처음엔 깜짝 놀라겠지만 만약 그 사람이 취한 상태라면, 아니면 원래 성격이 험악한 사람이라면 그 말이 진지하게 들릴까요? 아마 저 사람이 왜 저러지? 하고 그냥 지나칠 겁니다. 그런데 똑같은 욕을 가까운 사람이 하면 어떨까요? 직장 동료가 너 일 진짜 못해라고 하면, 배우자가 당신은 정말 답답해라고 하면 그 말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고 마음에 깊이 박힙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그 사람의 말에 가치를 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욕을 한 사람의 말이 꼭 진실은 아니라는 겁니다. 상대가 욕을 했다는 사실 자체가 그 사람의 성품과 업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감정 조절이 어려운 사람, 스트레스를 남에게 푸는 사람, 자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채 남을 탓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사람이 내뱉은 말을 내가 굳이 받아들여야 할까요? 누군가 진흙탕에서 흙을 퍼다가 던졌다고 해서 내가 그걸 굳이 손으로 받아낼 필요는 없습니다. 그건 그 사람의 문제지 내 문제가 아닙니다. 남이 욕을 한다고 해서 그 욕이 내 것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건 그 사람이 만들어낸 감정이고 그 사람이 책임져야 할 몫입니다. 내가 할 일은 단 하나, 그 말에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욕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들은 늘 남을 헐뜯고 비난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정말 잘 되던가요? 욕을 하면 할수록 자기 인생이 나아지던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그들의 삶은 점점 피폐해지고 맙니다. 욕을 하는 사람은 그 순간에는 자신이 우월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말을 하면 할수록 그 에너지는 고스란히 자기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직장에서 늘 불평하고 남 욕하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보세요. 처음에는 그 사람이 하는 말에 맞장구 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주변 사람들은 점점 그를 피하기 시작합니다. 신뢰를 잃고 인간관계가 무너지고 결국 혼자가 됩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에게 늘 짜증내고 욕하는 사람은 결국 가족들에게도 외면당합니다. 처음에는 참고 받아주던 가족들도 언젠가는 지쳐서 등을 돌립니다. 그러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회사에서도 집에서도 어디에서도 진심으로 그를 아끼고 존중하는 사람이 없게 됩니다. 결국 욕을 일삼던 그 사람만 불행해지는 겁니다. 그러니 누군가 여러분을 욕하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 저 사람이 자기 인생을 망치는구나. 그리고 그냥 지나가세요. 그 사람이 내뱉는 말이 내 인생에 영향을 줄 이유는 없습니다. 욕을 하는 순간 손해보는 사람은 결국 그 욕을 한 사람입니다. 그 말을 내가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나를 욕하는 사람에게 대처하는 법. 살다 보면 억울하게 욕을 듣는 순간이 있습니다. 길을 가다가 직장에서, 심지어 가족 사이에서도요. 이유 없이 시비를 거는 사람도 있고 화풀이하려고 괜히 트집 잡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화를 내고 같이 싸우면 결국 나만 손해입니다. 그렇다면 욕을 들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현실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그냥 무시하기. 가장 효과적인 대응은 무시하는 것입니다. 욕을 하는 사람은 대체로 내 반응을 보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내가 아무 반응도 하지 않으면 상대는 당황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거칠게 욕을 해도 아무 표정 변화 없이 지나가 보세요. 그러면 상대는 어? 반응이 없네 하면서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집니다. 괜히 감정적으로 맞받아쳤다가 불필요한 싸움으로 번지는 것보다 훨씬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둘째, 마음속으로 한 발짝 물러서기. 상대가 감정적으로 욕을 할 때 똑같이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갈등이 더 커집니다. 이럴 때는 속으로 이 사람, 지금 화가 많이 났구나. 내가 휘말릴 필요 없지. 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걸음 떨어져서 바라보면 상대의 말이 덜 와닿고 내 감정도 차분해집니다. 셋째, 차분하게 되받아치기. 어떤 상황에서는 가만히 있는 것이 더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차분하게 한마디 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넌 왜 이렇게 멍청하냐? 라고 하면, 그래? 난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하고 넘겨보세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담담하게 받아치면 상대가 오히려 당황할 수 있습니다. 넷째, 유머로 넘기기. 상황에 따라서는 유머가 최고의 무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너 진짜 못생겼다라고 하면, 그렇지? 난 매일 거울 보면서 익숙해지는 중이야 라고 가볍게 받아쳐 보세요. 이렇게 하면 분위기가 부드러워지고 상대도 더 이상 공격할 기세를 잃게 됩니다. 다섯째, 상대의 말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기. 상대의 욕설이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너 왜 그렇게 일을 못하냐? 라는 말을 들었다면 감정적으로 상처받기 전에 한번 점검해 보세요. 정말 내가 개선해야 할 부분이 있는지 생각해 보고 필요하면 발전의 계기로 삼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 하지만 단순한 악의적인 비난이라면 그대로 흘려보내면 됩니다. 여섯째, 상대를 이해하려 노력하기. 욕을 하는 사람은 대개 자기 안에 해결되지 않은 감정이 많습니다. 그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쏟아내는 것이죠. 그래서 가끔은 상대에게 너 요즘 힘든 일 있어? 라고 물어보는 것만으로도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진짜 문제는 욕을 듣는 내가 아니라 욕을 하는 사람의 내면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일곱째, 필요하면 관계를 정리하기. 지속적으로 나를 깎아내리고 상처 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를 유지할 필요가 없습니다. 친구든 직장 동료든 심지어 가족이라도 내 정신 건강을 해치는 관계라면 거리를 두는 것이 답입니다. 무조건 참는 것이 미덕은 아닙니다.
내 삶에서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도 중요한 지혜입니다. 결국 욕하는 사람에게 휘둘릴 필요 없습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할수록 내가 손해입니다. 그 사람이 내뱉은 말은 결국 그 사람의 문제일 뿐 내 인생을 망칠 이유가 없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 가장 현명한 대처법입니다. 누군가 나를 욕하면 기분이 어떻습니까? 화가 나고 억울하고 속이 상하겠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 욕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잘만 활용하면 오히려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욕을 들었을 때 감정적으로 반응하기 전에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저 말이 정말 사실일까? 만약 상대가 지적한 부분이 내가 진짜 고쳐야 할 점이라면 오히려 감사하게 받아들이는 게 더 현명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너 일 좀 제대로 해라는 말을 들었다고 합시다. 처음엔 기분 나쁠 수 있지만 혹시 내가 실수를 자주 하는 건 아닌지, 업무 스타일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점검해 보면 오히려 발전할 기회가 됩니다. 나를 깎아내리려던 상대의 말이 오히려 나를 성장시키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상대의 욕이 전혀 근거 없는 비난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냥 흘려보내면 됩니다. 예를 들어 길 가다가 모르는 사람이 이유 없이 욕을 하면 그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듯이 말도 안 되는 비난에 일일이 상처받을 필요 없습니다. 상대의 감정 쓰레기를 내가 받아줄 필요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내가 그런 사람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욕을 들었을 때 기분이 나빴다면 나도 다른 사람에게 그런 말을 하지 않으면 됩니다. 욕을 하는 순간 그 말은 결국 나에게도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남을 헐뜯으면 결국 내 삶에도 나쁜 영향을 미치지만 남을 배려하고 좋은 말을 하면 내 삶도 더 평온해집니다. 그러니 누군가 나를 욕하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 사람이 나한테 뭔가 가르쳐 주려고 하는구나. 필요하면 배우고 불필요한 말은 그냥 흘려보내고 나 자신은 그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결국 나를 욕한 사람보다 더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악한 말은 바람과 같다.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바람은 사라진다. 누군가 나를 욕할 때 그 말을 내 마음에 담아둘 필요가 있을까요? 욕을 하는 사람은 자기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서 혹은 자기 안의 불만을 해소하려고 말을 내뱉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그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순간 그들의 감정 쓰레기를 내가 대신 떠안는 꼴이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길을 가다가 누군가가 나에게 쓰레기를 던졌습니다. 그럼 내가 그 쓰레기를 주워서 품에 꼭 안고 다녀야 할까요? 아니죠. 그냥 치워버리면 됩니다. 욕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가 던진 부정적인 말은 그냥 지나가게 두면 됩니다. 내가 그것을 붙잡지 않는 한 그 말은 내 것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현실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욕을 들었을 때 속으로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저 사람의 문제일 뿐이야. 내 문제가 아니야. 그리고 그냥 웃어 넘기세요. 물론 처음엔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연습하면 점점 내 마음을 지키는 법을 알게 됩니다. 남이 나를 욕하는 것은 그 사람의 업이고 그 사람의 성품입니다. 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그 말을 받아들이지만 않으면 그 말은 나를 해칠 수 없습니다. 그러니 굳이 상처받지 마세요. 그냥 흘려보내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의 삶이 훨씬 더 평온해질 것입니다.